상세 프리뷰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레알 마드리드의 마드리드 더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더비가 진짜 많아요.
그쵸, 예.
네, 북런던 더비, 마드리드 더비, 로마 더비, 네, 더비가 막 빵빵 터지는데 이 경기들이 다 중요한 경기니까.
로마 더비. 네. 그쵸, 예.
그래서 상세 프리뷰를 한 경기 하기도 어렵고 두 경기 하기도 그렇고 세 경기 하기도 그렇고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일단 마드리드 더비는 좀 깊게 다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지난 경기 데포르티보전에서 종료 직전에 토마스 파티의 결승골로 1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8경기에서 무패 가도를 달렸지만 2승 6무예요.
네. 그쵸, 네.
<laughs> 상대를 제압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레알 마드리드도 분위기가 좋진 않아요.
네, 그래서 최근 5경기 때 이제 토트넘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포함해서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로나전 때도 굉장히 충격의 패배를 당했었는데요. 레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비적인 불안감이 조금 존재합니다. 근데 수비적인 불안감이 어떻게 존재하냐면 앞선과 미드필더 선에서 어디에 공이 존재하는가에 따라서 약간 좀 차이가 좀 두고 약간 차이점이 있는데, 미드필더 쪽에서 이제 수비를 처음으로 시도할 때는 굉장히 불안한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공이 뒤쪽에 있어서 역습을 길게 가져가야 되는 팀한테는 앞선에 호날두나 아니면 벤제마라든가 이쪽 앞선에서 압박이 의외로 또 좋은 편이어서 상대가 내려앉아서 공을 탈취해서 카운터어택을 가는 팀한테는 굉장히 효율적인데, 약간 맞불을 놓고 미드필더에서 공을 탈취를 당해서 역습을 허용할 때는 좀 취약한 점을 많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요 차이가 있었고, 지로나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맞불을 놓으면서 효과를 좀 봤던 팀이기도 합니다.
저는 레알 마드리드 수비는 불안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물론 이제 레알 마드리드가 실점을 좀 계속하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알 마드리드의 이제 세르히오 라모스라든가 바란이라든가 나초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실책의 횟수를 좀만 더 줄인다면은 안정감은 더욱더 많아질 것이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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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저는 미드필드 라인에 문제가 조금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과거만큼 탈압박 능력에서도 조금 문제를 드러내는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압박에서도 조금 문제가 있다 보니까 수비수들에게 좀 과부하가 걸리는 양상이 되는 것 아니야?
네. 네.
이런 생각은 조금 있어요.
네.
근데 일단 이 레알 마드리드의 부진에 대해서는 많은 전문가들과 팬들은 역시 호날두와 벤제마 얘기를 하죠.
네.
물론 이제 부상 선수들 얘기는 논외입니다.
네.
이 레알 마드리드는 부상 선수가 정말 많은 상황이에요. 나바스 부상이죠. 베일 부상이죠. 그리고 이스코도 대표팀에서 부상을 당했는데 이 경기는 나올 거란 얘기가 많아요.
네. 네.
그리고 다니 카르발이 심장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 출전을 못했는데 출전할 것이냐 말 것이냐 얘기가 좀 있는 편이고요.
네.
그리고 코바치치는 부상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럼에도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벤제마하고 호날두가 터져줘야 됩니다.
그쵸. <laughs> 예. 그러니까 공격적인 뭐 모습에 있어서는 조금 더, 그러니까 이 말이 조금 반증하는 부분이 뭐냐면 미드필더에서 지원이 돼서 앞으로 나가게 되면 거기서 공을 뺏기더라도 수비 전환을 잘해주거나 아니면 거기서 결정이 돼버리는데 이제 미드필더에서 하다가 뺏겨가지고 역습을 허용하는 형태는 굉장히 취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앞선으로 연결을 해줘야 되고 앞선에서 조금 더 득점력이나 공격의 화력이 좀 더 많이 살아나게 되면 조금 더 레알 마드리드스러운 모습이 좀 더 나올 것 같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상대를 조금 더 압도하는 힘이 조금 더 있게 되면 레알 마드리드의 본 모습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네.
저는 기본적으로 레알 마드리드가 조금 더 파괴력을 높이려면 카르바할이 돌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레알 마드리드가 물론 전체적으로 균형을 맞춘 공격을 하지만 카르바할이 부상을 당한 다음에는 마르셀로 쪽에 이 왼쪽 측면에 조금 치우치는 경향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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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카르바할이 돌아올지는 봐야 되겠는데 이 하킴이라든가 나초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이 카르바할의 빈자리를 메우고는 있지만 공격적인 기여도는 많이 떨어지고 있다.
그쵸, 예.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반면에 저희가 뭐 호날두 벤제마 얘기한 거는 호날두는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정말 빵빵 터트리는데 리그에서는 지금 한 골에 멈춰 있잖아요.
네, 그쵸,
벤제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벤제마는 뭐 챔피언스 리그도 골 못 넣고 있고 라리가에서도 골을 못 넣고 있는데 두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8라운드 헤타페전에서 같이 골을 넣은 다음에 지금 골을 못 넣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두 선수가 마드리드 더비에서 득점포를 가동할 수 있을지가 매우 중요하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 아틀레티코도 비슷한 <laughs> 실정입니다.
네.
그러니까 화력에 굉장히 문제를 많이 드러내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번에 이제 저희가 그리즈만에 대해서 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리즈만이 또 대표팀 가서는 골을 또 넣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게 이제 아틀레티코의 문제인 건지 그리즈만의 문제인 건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저번에 데포르티보 전 때도 버저비터로 거의 버저비터스럽게 굉장히 경기 종반에 골을 넣은 모습도 봐서는 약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습에 굉장히 능한 팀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지공에는 또 능하지 못한 모습을 좀 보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최근 스페인의 이제 축구의 특성이 조금 더 역습에 조금 더 치우쳐져 있다 보니까 AT 같은 경우는 그런 상대를 만났을 때 지공으로 좀 더 공격의 활로를 뚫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었습니다.
일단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카라스코하고 코케하고 그리고 이 필리페 루이스를 기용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몸 상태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코케는 출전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는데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리즈만이 프랑스 대표팀에서도 뭐 골을 넣긴 했지만 저는 그리즈만이 갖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그리즈만이 다른 선수들의 움직임을 제한적으로 만드는 건 아니야?
음,
이런 생각도 좀 갖고 있습니다.
아, 예. 음,
그래서 그런지 프랑스 대표팀의 평가전에서도 그리즈만이 뛸 때보다는 오히려 마샬과 음바페가 같이 뛸 때 더 강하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아, 예, 네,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스망 뎀벨레가 돌아온다면 오히려 음바페를 최전방에 두고 그 좌우 측면에 마샬과 우스망 뎀벨레를 놓는 것이 프랑스 대표팀에는 더 좋지 않을까?
음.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제 그리즈만이 여러 가지 문제를 좀 노출하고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음. 네.
여하튼 그리즈만이 이 경기에서 득점포를 가동하면 좋겠지만 가동하지 못하더라도 일단 골을 넣을 수 있는 힘을 보여줘야 됩니다. 앙헬 코레아라든가 아니면은 사울 니게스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골 넣는 게 중요하고요.
네. 네.
최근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해결사는 토마스 파티죠. 네, 토마스 파티가 두 경기 연속 골 넣고 있습니다.
네. 네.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그냥 중거리 슛으로.
그쵸. 네.
네, 그래서 이제 토마스 파티가 세 경기 연속 골을 넣을까?
네.
이것도 이제 관심이 집중이 되는데 토마스 파티가 지난 시즌에 두 골인가 세 골 넣었어요.
네.
네, 올 시즌 넣을 골을 지금 다 넣고 있습니다.
다 넣었죠. 네.
그 정도로 제가 보기엔 예상하지 못하는 득점포가 가동되고 있는데 오히려 양팀 모두 문제는 공격 쪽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해결사들이 득점포를 가동하지 못하니까요.
그쵸. 네. 그래서 약간 이 경기가 의외로 약간 좀 지루한 경기가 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봅니다.
아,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두 팀 다 공격적인 모습에서 조금 더 해결을 봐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지루한 경기가 좀 탐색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지만 또 한 골이 들어가게 되면 서로 또 엄청난 또 피가 튀기는 그런 양상을 좀 보이지 않을까, 또 이런 반대적인 의견도 좀 생각해 봅니다.
음. 기본적으로 저는 그런 생각을 가져요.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은 최근 득점력에 문제가 있으니까 레알 마드리드를 진흙탕으로 끌어들여서 진흙탕 싸움을 하고 싶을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면서 한 골에 의해서 승패가 좌우되는 경기. 근데 그런 상황에서 뭐 세트피스에서 골을 넣던 토마스 파티가 중거리 슛으로 넣던 아니면 프리킥에서 사울 니게스가 넣던 뭐 이런 모습을 꿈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것 같고, 지단 감독은 그 반대로 이 경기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홈에서 펼쳐지니까 탈압박에 의해서 빠른 역습에 의해서 득점포를 넣고 싶은 욕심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음, 네.
그러니까 뭐냐면 저는 모드리치가 올 시즌 라리가에서의 활약이 좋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모드리치가 완전 날아올랐잖아요.
네. 음, 네.
크로아티아 대표팀에서 이번에.
예, 패스가 진짜 어마어마했죠.
네, 그래서 이제 크로아티아를 멱살 끌고 멱살 잡고 이제 본선으로 끌어들었는데 그런 활약을 펼쳤다는 사실을 고려했을 때는 이제 모드리치가 탈압박에 관여를 하면서 공격의 속도가 높아진다면 속도를 갖고 공격을 전개했을 때는 뭐 호날두도 그렇지만은 아센시오라든가 다른 득점원들이 충분히 있는 레알 마드리드니까 그 부분에서 성과를 좀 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뭐 누가 원하는 경기 방향으로 갈지는 경기를 지켜봐야 되겠죠.
음, 네. 음.
그렇다면 누가 승리할 것 같은가요?
저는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좀 진흙탕 싸움으로 갈 것 같긴 한데, 약간 진흙탕이 이제 해결을 못 보는 상황으로 좀 치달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무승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한 0대0 또는 1대1?
네. 네, 0대 0, 1대 1.
음,
아마 한 골 이상은 잘 나지 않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합니다.
음. 네.
네.
저는 이 경기 송펠레의 감으로, 네, 그러니까 틀릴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를 예상하겠습니다.
<laughs> 네. 음.
왜냐면 호날두가 또 애가 태어났어요.
네. 아, 예.
네, 호날두가 또 라리가에서 득점포를 가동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듣습니다.
네.
네, 호날두가 이때쯤에 미칠만 합니다. 그리고 호날두가 마드리드 더비에 나름대로 강한 면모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호날두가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를 거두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또 한 가지는 레알 마드리드가 선제골을 넣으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굉장히 어려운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레알 마드리드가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